안녕하세요. 옥전농부입니다. 옥전농부 오늘 그 제라늄, 제라늄 제가 이제 이월 이십팔일 날 했던, 제가 이제 작년 시월부터 시작을 해서 계속 제라늄을 계속 월별로 조금 이제 조금씩 조금씩 제라늄은 저희 베란다에 웃자람이 많이 심해서 웃자람 난, 웃자람이 심한 제라늄 부분을 다 가지 전쟁을 해가지고요. 전쟁을 해서 지금 계속 삽목을 했었습니다. 삽목을 했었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이월 이십팔일 날 삽목했던 제라늄 이제 뿌리가 내려가지고 오늘 화분 작업을 했습니다. 화분 작업하면서 실방도 했는데, 하여튼 지금 이제 제라늄이 이제 팔십팔 개가 됐고요. 이제 지금 오늘 열여섯 개 화분 작업을 했습니다. 열여섯 개 화분 작업을 해서 지금 그러니까 백 개가 넘었죠, 이제. <laughs> 작년에도 이렇게 그, 작년에는 봄부터 시작해가지고 가을에 해가지고 백 개를 만들었거든요. 아, 가을까지, 그 이제 여름 오기 전까지 백 개를 만들었는데 여름이 와가지고 한 육십 개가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뿌리가 이제 내려서 이제 화분갈이가, 화분갈이를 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태에서 여름을 맞이하다 보니까 무름병도, 무름병도 많이 오고요. 그래가지고요, 많이 보냈습니다. 근데 이제 올해는 그래서 제가 조금 일찍 시작을 했어요. 작년 시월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이제 제일 늦게 한 게 이월 이십팔일입니다. 이제 오늘 화분 이제 뿌리 내려서 화분 작업을 했으니까, 했으니까 이제 겨우 여름이 올 때까지는 굉장히 뿌리가 이제 완전히 튼실하게 내려서 이제 완전히 활착이 되는 상태에서 여름을 맞이할 거니까, 제가 아무래도 생각해도, 어, 이렇게 튼실하게 뿌리가 잘 내려져 있는 상태에서 여름을 맞이하면은, 어, 조금 여름 나기가 훨씬 더 수월하지 않을까 싶어요. 작년에는 이렇게 그 늦게까지 여름 전까지도 삽목을 해서 뿌리 내려서 화분 작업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뿌리가 완전히 활착이 안 된 상태에서 여름을 맞이하다 보니까 많이 제라늄을 보낸 것 같아요. 보낸 거, 무름병도 많이 왔었고. 근데 이제 올해는 제가 이제 지금 이월 이십팔일이 마지막이니까, 그래서 지금 오늘이 이제 지금 삼월 이십육일입니다. 삼월 이십육일이니까 삼월 이십육일 날 화분 작업을 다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이제 여름이 오기 전까지 아마 이 제라늄들이 뿌리를 완전히 튼실하게 내릴 겁니다. 튼실하게 뿌리가 활착이 될 거고, 뿌리가 활착이 되고 또 이제 여름 전에 아마 꽃을 피울 수도 있어요. 꽃대를 피울 수 있고, 그렇게 되면은 여름 나기가 훨씬 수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제라늄도 제가 많이 보내 보니까는 알겠더라고요. 여름 부분이 이렇게 여름 전에 삽목을 해도 뿌리는 내리는데 뿌리 내린 다음에 화분 작업을 해 놓게 되면은 이렇게 무름병이 많이 와서 많이 보낼 수도 있다는 생각을 여러분들도 하시, 하시기 바라고요. 되도록이면은 이 제라늄 같은 경우는 이월 달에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베란다에서 하는 것입니다. 베란다에서는 일, 뭐 일월 달에도 가장 추운 날에도 됐어요. 가장 추운 날에도 됐었고 한겨울에도 베란다에서 제라늄 삽목이 됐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월 이십팔일 이 정도에, 그러니까 이월 달에도 이월 달에 제라늄 삽목을 하는 것이 좋다. 너무 늦게 해서 뭐 이제 오월 달, 막 유월 달 이렇게 하게 되면은 화분 작업하고 나면은 여름이 바로 오기 때문에 무름병이 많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참고로 하시고요. 자, 옥전농부 뭐 이렇게 그 제라늄에 관련되는 부분은 이제 공부를 하고 있고, 이제 이렇게 제라늄을 좀 알아갑니다. 알아가고 있고, 그래서 지금 제라늄을 키우면서 여름 때 한번 큰 경험을 했습니다. 여름을 처음 이렇게 많은 양을, 백 개가 넘는 양을 제가 여름 부분을 처음 놔봤습니다. 근데 제가 그걸 잘 모르는 상태에서 여름을 나다 보니까 많이 죽여서 올해는, 올해는 제가 미리서 이렇게 삽목 부분을 해가지고 지금 이제 올해 이제 백 개가 또 넘었습니다. 백 개가 넘어서 이제 이게 분갈이 한 게 다 이제 뿌리 내려서 분갈이 한 것까지 해서 백 개가 넘었어요. 백 개가 넘었는데 하여튼 올해 여름에 하여튼 잘 관리를 해가지고 올 여름에는 잘 이겨낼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여기 베란다에 웃자람이 많이 심한데 이렇게 햇볕이 많이 안 들어오다 보니까 이렇게 식물들이 웃자람이 많아요. 웃자람이 많은데 웃자람이 많은 부분들을 지금 이제 해소할 수 있는 따사로운 햇볕이라는 어떤 영양제 부분을 구입을 했습니다. 인터넷에 구입해서 구입해가지고 제가 이제 일주일에 한 두세 번 부분만 뿌려주면은 그런 햇볕이 부족한 부분도 해소가 된다 그러니까요. 하여튼 제가 하여튼 그 부분으로, 어, 따사로운 햇볕 부분 잘 활용을 해갖고 한번 어떻게 이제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또 특히 많이 이렇게 그 사용을 해보신 분들이 효과가 있다 그래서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우리 따, 우리 베리네 꽃바님이 추천을 해주셔서 제가 구입을 했는데, 하여튼 제가 일단 한번 사용을 해보고요. 사용을 해보고 효율적인지 아닌지, 이런 분들은 효과가 있는지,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이런 부분도 제가 경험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한테도 또 소개를 해 올리겠습니다. 자, 옥전농부 제라늄 이제 백 개가 넘었습니다. 제라늄 이제 삽목을 해서 백 개가 넘어서 하여튼 올 여름에 아니 이제 계속 꽃을 피우는 모습들을 여러분들한테 지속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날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것들이 잘 커서 꽃대를 올리기를 기대를 합니다. 여러분들한테 제가 꽃을, 다양한 꽃을 보여드릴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바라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옥전농부였습니다. 옥전농부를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님 항상 감사드리고요. 행복하시고요.
그리고 옥전농부 처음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